또 하나의 세계선수권 은메달로 한국 육상 새 역사를 쓴 우상혁이 밝은 미소와 함께 돌아왔는데요. 미소를 잃지 않은 비결을 털어놨습니다. 함께 들어보실까요? 팬들의 환호 속 특유의 밝은 미소로 입국장에 들어선 스마일 점퍼 우상혁. 목에 걸려있는 빛나는 은메달도 눈에 띄는데요.
파이널만 가면은
부상 이후 훈련도 제대로 못한 상태에서 그야말로 기적 같은 경기를 펼쳤습니다. 우승을 놓친 게 슬프고 아쉬울 법도 한데 끝까지 미소를 잃지 않는 스마일의 비결, 이렇게 말했습니다.
<laughs> 점프를 그동안 못 뛰었더니 더 행복했던 시간이었지 않았나. 그래서 스마일 점퍼가 다시 한번 보여진 것 같아요. 너무 행복했어요, 이번 시합 뛸 때.